네, 안녕하십니까. 주린이가 단타치는 그날까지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 9월달 마지막 매매일이죠. 네, 오늘 뭐 그렇게 미 증시를 봤을 때 조금 많이 좀 걱정을 했었는데 현재까지는 그래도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몇 가지 공지를 좀 해드릴 사항이 있어요. 잘 들어주시고 10월 달서부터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분명하게 도움이 되실 거니까요. 잘 들어주시고 매매하는데 참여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냐 그러면요, 여러분. 우선은요, 지금 현재 저희가 무료 이벤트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게 뭐가 있어요? 그렇죠. 1억 만들기가 진행이 되고 있죠. 1억 만들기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학습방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매매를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죠. 카카오톡 무료 오픈방이에요. 그죠? 여기에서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어서 매일매일 한 종목에서 많게는 세 종목, 장이 좋던지 안 좋던지 우리 들어가서 계속적으로 수익 내고 있죠. 자, 요거는 언제 한다고요? 문의를 많이 주셔서 그래요. 짝수날 영상이 올라가고요. 그러니까 오늘 올라가는 날이겠죠. 그죠? 두 번째는 뭐예요? 물린 종목 탈출하기 이벤트 진행하고 있죠. 여러분들 물리신 거 많으시잖아요. 그죠? 관망만 하지 마시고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렇죠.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종목명, 그리고 매수 평단가, 평단, 그리고 뭐예요? 비중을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대응 전략 보내드리고 영상으로 올려가지고 또 알려드리죠. 자, 그런데 요거는 언제 올라간다고요? 홀수날 올라가는 거예요. 홀수날. 그죠? 그리고 이번에 이제 4분기가 또 시작이 되면서 10월이죠, 여러분. 10월, 11월, 12월이 남아있죠. 그죠? 요때에는 어떻다 그랬어요? 12월 달에는 뭐가 나온다고요? 그렇죠. 윈도우 드레싱이라고 하는 게 나와요. 그리고 어닝 서프라이즈들도 있겠지만은 어찌 됐던 간에 뭐예요? 배당에 관련되어 있는 섹터들이 움직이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때 들어가면 늦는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11월, 10월 달서부터 1개월, 2개월짜리 약간은 중장기 프로젝트이죠. 중장기 프로젝트. 그죠? 중장기. 길어야 100일입니다. 100일도 안 남았죠, 이제. 그죠? 매매일수로 따진다라고 하면요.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뭐를 진행할 거다? 배당 프로젝트를 시작을 할 겁니다. 배당주 프로젝트요. 배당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는데 지금 현재 학습방에 계신 분들, 물린 종목 탈출하기 분들도 다시 신청을 하셔야지만 이 방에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이 방은 앞으로 딱 3개월만 운영을 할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3개월짜리 배당락 걸릴 때까지만 이 방에서는 어떻게 한다? 배당주들로만 해서 우리가 계속적으로 매매를 이어갈 거예요. 그래서 배당을 받을 것인지 아니면 배당락 전에 매도를 하고 수익을 챙길 것인지, 종목이 많이 나가지는 않을 거예요. 어떻게 해요? 계속적으로 들어가서 수익 내고 들어가서 수익 내고 들어가서 수익 내고 조금 모아가는 것들은 어떻게 한다? 계속적으로 홀딩하면서 좀 모아가고 중간중간에 수익 내고 중간중간에 추격하면서 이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1억 만들기에 지금 현재 참여하고 계시는 분들도 따로 신청하셔야 되고요. 물린 종목 탈출하기도 마찬가지로 참여하고 싶으시면 요 배당 프로젝트에 여러분들 신청하셔서 방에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급적인 부분들도 있고 너무 인원이 많으면 사실 조금 이렇게 좀 대응해드리기가 어려워요. 질문들도 너무나 많으시니까. 그래서 지금 생각에는 한 200여 명 정도만 커트로 해가지고 10월달, 11월달, 12월달 이렇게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이제 그 공지사항 말씀을 드렸고, 지금까지 매매를 진행을 했던 종목들 가운데 여러분들 따라하신 분들은 다 수익 내셨죠. 오늘 상한가 들어간 종목도 있고요. 그죠? 여러분들 제가요, 코리아 SE, 그죠? 그리고 IMBC, 또 고려신용정보, 그리고 양지사, YTN 등등등등. 정말 여러분들 최근에 지금 시장이 안 좋은 상태에서도 영상 올려드려서 참여하신 분들 지금 다 수익 내셨죠? 어떻게 추천을 드렸는지 요 종목들 간단하게 제가 기존 영상에서 캡처해 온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큐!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떨어지는 칼날도요, 여러분 자기만의 기준이 있고 자기만의 매매 패턴을 정확하게 알고 있다라고 하면요, 얼마든지 들어가서 대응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꼭 기술적으로 따라붙을 자신이 있다라고 하면 이러한 종목들 상승 나옵니다. 들어가셔가지고 간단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 되겠고요. 지금 현재 4,000원 이상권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요 구간 정도에 잘못 따라 들어가셔가지고 물려있는 분들도 상금융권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 중에서 채권 추심 업체 중에 국내에 유일하게 상장되어 있는 게 고려신용정보이고요. 그죠? 그리고 3금융권 중에서 대출해주는 데 중에서 리드코프가 유일하게 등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다라고 하면 이 두 종목을 우리가 놓쳐서는 되겠느냐. 그래서 리드코프와 고려신용정보를 둘이 뭐다? 짝꿍이다, 깐부다 라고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렸고, 그로 인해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던 겁니다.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해서 고려신용정보는요, 지금 놓치시면 안 되시는 거고요. 어떻게 해서든지 여러분들 대응 전략 짜드릴 테니까 오셔가지고 지금 시장이 안 좋잖아요. 스트레스 너무너무 많이 받습니다. 이렇게 날아가면 날아가는 대로 아쉬운 대로 그냥 보내줄 겁니다. 오늘 매수 타이밍 아니에요. 조금 더 기다려요. 여러분들 오늘 저녁에 장 끝나고 이 영상을 보셨잖아요. 문자 신청하세요. 정확하게 매수가 잡아드릴 테니까. 여러분 어제요, 양지사 마이너스 20% 이상이 빠져 있는데 매수 줬다라고 해갖고 욕하신 분 있어요. 오케이. 자, 보셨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가 분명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기준이 있으면은요, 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분명하게 모든 종목들에는 세력들이 들어가 있고 얘네들도 평단이 있다라고 그냥 입버릇처럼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그죠? 해서 여러분들 참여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뒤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종목명 남겨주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정확하게 매수가 잡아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거예요. 여러분 지금 현재 10,000원인데요. 8,000원에다가 대기 걸어놓고 기다리세요. 뭐 말도 안 되는 금액에다가 걸어놓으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걸어놓고 기다리세요. 와서 체결된다니까요. 체결되고 나서 빵 올라간다니까요, 여러분. 요렇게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분들은 계속적으로 계좌 색깔이 바뀌고 있으니까 저는 여러분들 뉴스나 찌라시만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 안 드리잖아요. 저 뉴스 같은 거 잘 안 가지고 오지 않습니까? 왠지 아세요? 세력들은요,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에요. 같은 이슈를 가져다가도. 아시겠죠? 하니까 여러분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오늘서부터 다시 여러분들과 공부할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 종목 가지고 왔어요. 한번 같이 어떤 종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가지고 온 종목 영상 보셨죠? 양지사입니다. 여러분 제가요 여러분들께 요때 자 두 번의 자리가 최소한 요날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최소한 세 번에서 많게는 네 번까지도 매수 타이밍이 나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우리 오픈방에 오셨다가 그죠? 저한테 욕하고 나가신 분 계시죠? 쌍욕은 안 하셨고 아니 뭐 이런 종목을 추천을 하냐고 라고 말씀하시고 가신 분 계세요. 제가 이날 여기서 매수 여러분들 하시고 다음날 안에 무조건 정리하셔야 된다라고 해서 우리 양지사 이때 몇 프로 먹었어요? 50% 수익 냈죠. 그쵸? 이날 엄청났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죠? 그리고 나서 빠르게 빠르게 대응 못하신 분들도 그 다음날 수익권에 왔을 때 매도하십시오 라고 해서 매도 사인 나갔죠. 수익 크게 내셨죠. 그죠? 그리고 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영상 계속 올려드리면서 여러분 한 번 더 자리 옵니다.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매수 들어갔죠. 그죠? 여기서 매수 들어갔잖아요, 우리. 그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상한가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 뭐 대단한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뭐냐 그러면 뭐 매매 기법이라고 해서 뭐 대단한 것처럼 얘기하는데 아니고요, 여러분. 세력 애들의 평단이 있어요. 그죠? 이 세력 애들도요, 어떻게 한다고요? 수익을 내기 위해서 시장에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이렇게 삥 올려놨어. 이 점에서 100%를 다 매도를 못 한다니까요. 분명하게 본인들 물량으로 누르면서 이 사이에 들어와 있던 애들 손절 물량을 다 받아요. 다 받아. 여기서 받은 거예요. 여기서 쑥 내리면서 이 물량을 싹 받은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이 물량 받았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것도 털어야 돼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반등이 나온다. 이 자리가 몇 번 더 나올 것이다. 그러면 우리가 요런 자리만 잘 잡으면, 요런 자리만 잘 잡으면 이렇게 수익이 나는 겁니다. 이거 지금 왜 가져갔냐고요? 안 끝났어요, 여러분. 아직. 아시겠죠? 우리 이미 이 양지사에 어제 그제 들어가셨던 분들, 장 안 좋다라고 해서 무서워서 못 들어가신 분들도 계셨지만 들어가신 분들 어떻게 했어요? 오늘 매도 사인 나갔죠? 매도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절반 매도하시고, 그죠? 자, 안 끝난 이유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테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양지사라고 써서 보내주시거나 또는 4만 원 이상권에 물려 있으신 분들 반드시 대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모나미 VI 걸렸어요. VI 걸렸습니다. 모나미. 여러분, 모나미 박수 한번 쳐야 돼요. 우리 오픈방에서 지금 오늘 오전에 진행한 거잖아요. 잠시만요, 여러분. 제가 매도 사인 좀 보내고요. 자, 매도 사인 보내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모나미도 그렇고요. 지금 양지사도 그렇고 아침 다들 신났죠. 난리 났어요. 예, 예. 자, 여러분 보세요. 다시 이어서 갈게요. 그 양지사 보세요, 여러분. 아직 끝나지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얼마든지 참여하시게 되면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은요, 여러분 어쩔 수가 없는 게 환율하고요. 수급 상황이 개선이 되어야지만 예전의 패턴대로 다시 돌아올 거예요. 그런데 그러기 전까지는 세력 애들이 핸들링하는 종목에 들어가서 짧게 몇 프로, 5%, 10%, 12% 정도 수익을 빠르게 빠르게 내면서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방망이를 길게 잡고서 막 홈런 때리실 생각하지 마시고 1루타만 치셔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마라톤 선수들이요. 뭘 보고 뛴다라고 하는지 얘기 들으셨습니까? 그렇죠. 우체통을 보고 뛴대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달리기를 하는데 이 중간중간에 빨간색 우체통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요것만 보고 달린대요. 요것만 보고 다음 거 또 보고 다음 거 또 보고. 우리도 그렇게 하자고요. 5%, 10%, 12% 언제까지? 환율과 수급 상황이 어느 정도 좀 안정권에 들어올 때까지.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모나미 보세요, 여러분. 제가 기준 잡아드렸었잖아요. 모나미 뭐 지금 말씀드려서 좀 죄송하긴 한데 기준 잡아드렸었죠. 오늘 이 저점 라인에서 밑에서 딱 매수 들어가서 우리 단기로 빠르게 먹고 나오겠습니다라고 들어간 거예요. 모나미. 자, 양지사 위에 있는 번호로 여러분들 양지사라고 써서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신규로 진입할 자리 안내해 드릴 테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자, 보너스 종목은 9월까지만 드릴 겁니다. 해서 이번 연휴까지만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막차 타시기 바라고요.
10월 달서부터는 보너스 종목 이제 더 이상 영상에다가 안 올릴 거예요. 그래서 신청하셔도 안 드릴 거니까 이번 연휴까지만 여러분들 오셔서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아우딘 퓨처스, 코리아 SE, 피코그램 다 모였어요. 보너스 종목이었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보너스 종목 가지고 왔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여름 휴가 이벤트 때 여러분들 휴가비 챙겨가세요 라고 해서 휴가비 이벤트로 나갔던 종목이 피코그램, 그죠? 많이들 수익 내셨죠? 자, 그리고 추석 보너스입니다. 여러분 고향 가실 때 맛있는 거 사가지고 가세요. 아우딘, 그죠? 그리고 코리아 SE 나갔습니다. 코리아 SE는 점상 이후에 음봉으로 조정 나왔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분명히 늦게라도 들어가시면 추가적인 수익 분명하게 내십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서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또 상한가가 있어요. 이미 추석 보너스 이벤트로 진행을 해서 이마만큼의 수익을 냈죠. 냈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이미 이때 달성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갈 수 있습니다. 점상으로 가길래 아, 더 갈 수 있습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고, 아무리 늦게 타신 분들도 어제 또는 오늘 시초가에 따라 들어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분명하게 현재 수익권이실 거예요. 자, 그런데 왜 또 가지고 왔느냐? 여러분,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 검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에 추가적으로 보너스 종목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워낙에 많은 참여들도 해주시고 구독자들도 계속 늘고 있어서 감사하는 마음에 보너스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 어떤 종목이냐 그러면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예요. 보시면 실질적으로 세력 사무실에서 전화를 받았어요. 자, 얘네들이 얘기할 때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여러분? 제가 공개해 드릴게요. 얘네들이라고 하면 안 되지, 형님이니까. 자, 아, 요즘에 어떻게 지내니? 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그래, 요 종목, 요 종목, 요 종목, 요 종목, 요즘에 열심히 우리가 일하고 있어 라고 하다가요. 뭐라고 하냐면, 그런데 A, B, C, D죠. 자, 그러면 야, 근데 C 종목 얘 이쁘지 않니? 야, 얘는 너무 이쁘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종목 줄 때요. 보너스 종목 줄 때. 아, 이거 엠바고 걸려있는 종목이고요, 여러분. 제가 코리아 SE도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드렸었어요. C 종목 굉장히 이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아, 예, 그냥 감사합니다. 명절 잘 보내시고요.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요, 여러분 목표 수익률 몇 프로? 50%만 잡고 가겠습니다. 큰 욕심 내지 마시고 50%만 먹고 빠질 거예요. 그게 뭐냐? 이렇게 여러분 제가 그 차트 갖고 온 건데 이렇게 매집이 끝난 거예요. 여기가 1번 계좌, 2번 계좌, 3번 계좌에 4번 계좌까지, 그리고 마지막 5번 계좌가 터졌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렇게 세력들은 계좌를 여러 개를 쓴다. 그리고 일정 기간 동안에 매집을 이렇게 모아온단 말이에요. 매집을 계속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두더지 작전이라고 하죠. 계속적으로 모아오는 거예요. 이 기간 동안에 모아온 다음에 여기에서 빵 하니 터뜨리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여기에서 뭐 100%를 가던 여기에서 100%를 가던 200%를 가던 우리는 몇 프로만 먹고 빠지자? 50%만 먹고 빠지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종목이고요, 여러분. 직접적으로 제가 전화를 받아서 녹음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시면 다 받아가실 수가 있는 거고요. 자, 보세요, 여러분. 세력 매집주인데 목표 수익률 50%만 갈 거고요. 선착순으로 끊을 거예요. 지금 얘는 물량이 없기 때문에 그냥 시장가로 잡아먹어도 위에 물량이 없어요. 그러니까 금방 이게 호가가 금방 올라간단 말이죠. 자, 해서 아우딘 60% 이상 수익을 냈죠. 코리아 SE 이거 말해서 뭐합니까? 그죠? 말씀 안 드릴게요. 피코그램 80% 수익 냈습니다. 보시면 아우딘 퓨처스, 아우딘 퓨처스, 그죠? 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아우딘 퓨처스 나와 있죠? 여기 아우딘 퓨처스 나와 있죠? 제가 이렇게까지 추천을 다 드렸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피코그램 마찬가지, 아우딘 퓨처스 마찬가지 다 수익 내신 거예요. 여러분들도 참여하시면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뭐냐 그러면 분할 매도하지 마세요. 이렇게 목표가를 잡고 가는 애들은요, 분할 매도하지 마시고 목표가에서 전량 매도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요렇게 자료 만들어진 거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예요. 총 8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매도가 또는 수익률로 여러분들 매도가 설정을 해드렸기 때문에 그 금액에다가 매도 걸어 놓으세요. 그러면 머지않아 여러분들 목표한 수익률 챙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그러면 지금 현재 1억 만들기 무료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어요. 단기 수익주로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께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올려드리고 있어요. 매일매일. 그래서 매일매일 들어가는 종목들 여러분들께 언급드리고 있고 같이 매매 진행하면서 오픈방에서 현재 그렇죠, 우리가 매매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참여하시겠다. 네, 참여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시는데 시드가 얼마나 돼야 돼요? 아, 시드 필요 없습니다. 공부가 먼저예요. 그러니까 오셔서 한 주씩만 매수하셔도 됩니다. 뭐 100만 원도 필요 없어요. 5만 원, 예, 10,000원 가지고서도 가능합니다. 왜? 주가가 한 주에 10,000원 이하짜리면은 얼마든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처음서부터 일확천금 노리시지 마시고요. 공부하는 마음으로 한 주씩만 매수하셔가지고 수익 실현하다가 자신감이 딱 생겼을 때, 빵 하니 한 방에 태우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수익 크게 챙겨가시면 되는 거니까 시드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공부하면서 내가 한번 같이 한번 매매에 한번 참여해 보겠다. 한 주씩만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1억 만들기에 꼭 오셔서 참여하시기 바라고요. 현재까지 손절 종목 하나도 없고요. 전 종목 지금 다 수익 내고 있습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오셔서 참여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받아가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개인 번호예요.
9983-7808번으로 보너스 하면은 요 보너스 종목 나가는 거고요. 여기에다가 오늘 공부한 종목 써서 보내주시면 대응법 전해드리는 거고, 여기에 1억 만들기 하고 써서 보내주시면 이렇게 1억 만들기에 참여하실 수 있는 오픈방 링크도 여러분들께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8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자료 받으시는 분들은요, 그 워드 또는 파워포인트 깔려 있으면 자료 다 열립니다. 그래서 총 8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은 받아서 수익 내시면서 재미있게 매매 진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대신에 여러분들 도움이 좀 되셨다라고 하시면 소개도 좀 시켜주시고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좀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채널이 좀 성장되는 데 있어서 저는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렇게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시면서 구독 버튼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 항상 궁금하신 거나 이런 거 있으시면 오픈방으로 오셔서 질문하셔도 되시는 거고, 문자로 여러분들께서 질문하셔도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자신 있고 명확하게 말씀드립니다. 참여하시는 분들은요, 분명하게 계좌 색깔 바뀔 거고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보너스 종목은 굉장히 크게 크게 수익을 내고 있으니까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주린이가 단타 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가면서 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